안녕. 오늘은 안녕, 뿅뿅이에요. 오늘은 <clears throat> 좀비를 할 거예요. 전 많이 했는데 지금 28렙이에요. 어쩔 수 없어. 28렙이에요. 이게 별로 없어요. 이 정도밖에 없고 지금 제가 무제한 스킨을 나오나 무제한 스킨을 낄게요. 못 낄까요? 지금 무제한이 얘네 이율이랑 남동생까지 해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6개네. 예, 6개에서 제가 지금 제일 아끼고 있는 이 아이. 이 아이. 얘는 여기 업성 큐브, 얘는 그거 갓선팩. 이 김새봄은 어썸 큐브고, 조혜진은 갓선팩이고, 신가희도 어썸 큐브고, 이거 김원봉은 그거 저번에 설날 어썸팩에서 뽑았어요. 설날이래. 아, 추석 어썸팩에서 뽑은 거예요. 일단 이걸로 아포칼립스 해볼까요? 지금 여기 없으니까 이거 할게요. 사람 있길. 있다. 많아. 이 정도면 많은 거야. 안녕하세요. 왔다. 안녕하세요. 멍멍빙빙입니다. 임다. 아이, 누가 이것도. 저는 로맨틱 매지션으로 할 거예요. 여기 좋아요. 근데 이거 몇 분까지 찍을 수 있지? 요거 장미 누르면 순간이동. 그래서 저는 얘가 좋아. 나한테 올 거니? 올 거면 나한테 두드려 맞아. <laughs> 아, 진짜. 요즘 목소리가 안 나와요. 잘. 야, 누가 좀 먹어라. 얘 아닌데. 자, 돌진해볼까요? 아! <laughs> 돌진할게. 리오. 자, 돌진 너무 잘해요. 돌진 못할 때도 있어요.
뚝. 두두두. 스킵. 왜 우리한테 와? 가지 오지 마, 너한테. <coughs> 나한테 오지 마, 오씨. 목소리가 잘 안 들려가지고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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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 어? 지금 내가 한 거야. 어? 요거 좀 어려운데. 좀 상승했고, 여기죠. <laughs> 와, 일로 와. 경보기 다 하고 있다. 아, 어머나. 안 돼. 경보기 하나 더 있을 텐데. 여기 말고. 다른데. 아, 네. 참, 잠깐만. 나만 메딕이구나. 헉. 잠깐만. 자, 일단은 눈물 좀비라는 좀비. 눈물이. 어머나. 지금 아주 잘하시는 분들이니까. 내 앞이거든.
어?
다시 해요. 실험 말고요. 네. 실험 말고요. 아직 넉넉하게 시간 많이 남아있다. 아. 이 판만 하고 끝낼까? 아니. 응? 바이!